반갑습니다. 난청솔 과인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무명품과 명명품 종자목 포함해서 상품 삼 점 등록하였습니다. 상품 한 분씩 소개드리겠습니다. 홍화 명명품 불꽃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진촉 건강한 촉 두 촉입니다. 올 신화 튼실하게 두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을 신화가 달아서 신촉 두 촉 아주 큼지막하게 현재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 신촉 크기로 봐서 모촉보다도 훨씬 더 큼지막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홍화 명명품 불꽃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진촉 입장수 다섯 입장입니다. 신촉 다음 구촉 입장수 네 입장으로 뒷대촉도 건강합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촉 벌브 상태 건강합니다. 맨 뒷대 후촉도 벌브 상태 건강합니다. 올 신촉 두 촉이 가을 신화가 튼실하게 현재 달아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화도 엄청 크게 현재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홍화소심 명명품 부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상작 건강한 촉 다섯 촉입니다. 최상작으로 잎 자태 또한 잘 갖추고 있는 듯합니다. 올 신촉이 두 촉입니다. 잎장수도 지금 현재 여섯 잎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반대편 쪽 신촉도 잎장수 네 잎장으로 건강합니다. 신촉 다음 촉 잎장수 다섯 잎장으로 튼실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맨 뒷대촉 잎장수도 지금 현재 세 촉 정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부분이 맨 뒷대촉으로 보여집니다. 맨 뒷대촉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최상자 건강한 촉으로 잎도 전체적으로 배양이 잘 되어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올 신촉이 두 촉입니다. 신촉 한 촉 벌브 상태에 튼실합니다. 반대편 쪽 신촉 벌브 상태에 아주 튼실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벌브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지금 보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부 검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뒷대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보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상작 잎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홍화소심 부활 자구로는 굉장히 큰 자구로 벌브 상태 지금 보아서 올해는 꽃도 큼지막하게 많이 달 수 있는 세력으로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봅니다. 올 신촉이 두 촉입니다. 벌브 상태 굉장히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올 신화 한층 더 기대해서 받아본답니다. 수채색설화 무명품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뒷대 조그마한 촉까지 포함해서 아홉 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육질 강인한 엽성에 까닥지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맨 뒷대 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뒷대 조만이 촉에서 신촉은 지금 현재 세력을 받아가고 있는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채색설화 무명품 꽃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부판 봉심 전체적으로 수채화 색감이 흑자색으로 잘 들어있는 듯 합니다. 여기에 진한 색설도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흑자색의 설이 붉게 물들어서 관상미를 더 돋보이게 한 듯 합니다. 지금 산채하신 분께서 꽃대 관리를 안 한 상태에서 지금 현 상태로 현재 지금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꽃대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서 꽃이 개화한 지가 오래되어서 지금 현재 봉심은 지금 현재 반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봉심이 지금 현재 반전이 되어 있습니다. 꽃대 관리가 안 되면은 간혹가다 이렇게 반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꽃잎이 너무 건조한 상태에서 개화를 하다 보면 지금 현재 이렇게 공심이 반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산채를 해서 촉꽃대를 현재 올려진 상품입니다. 꽃대 관리를 잘 하신다면 지금 현재 모습보다도 훨씬 더 예쁜 수채색설화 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초 정화자마는 형성되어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벌브 상태에 신화 받기에는 양호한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상태에 끝부분에는 검은색을 조금 띄고 있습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배양을 잘해서 꽃대 관리 잘해서 다시 한번 재개화를 할 수 있는 개체로 보여집니다. 월시나 기대해서 받아본지 합니다.